어쨌든 이런 찰나에 제가 이런 댓글을 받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제가 캡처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어, 이분이 어떤 댓글을 올리셨냐면은 제가 뭐 옛날에 쉐보레를 까지 마세요 뭐 하는 그런 영, 영상을 올렸는데 여기에 이런 댓글을 달으셨어요. 뭐 말리부의 초고장력 강판 칠십, 팔십 퍼센트라고 누가 말씀을 하셨, 하셨습니까? 누구인가? 누가 <laughs> 말리부 초강력 강판이 칠십, 팔십 퍼센트라고 누가 말했는가? 뭐 이렇게, 어, 이제 적으셨는데 보면은 말리부의 그, 그 초고장력 비율을 제가 육십오 퍼센트라고, 어, 말씀을 드렸지 칠십, 팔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제가 칠십, 팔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린 것은 말리부가 아니라 바로 이 이쿼녹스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쉐보레는 정확한 초고장력, 고장력 비율을 밝히지 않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하셨어요. 그거 보면은 저는 보면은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 보면은 그러면 다른 제조사 브랜드는 이러한 초고장력 강판 비율, 고장력 강판 비율을 정확히, 어, 제시한 그런 브랜드가 있는지 한번, 어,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이 사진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이 사진은 그 이쿼녹스가 이천십팔 년도에 삼 세대로 개비를 하게 되면서 이제 이전 세대 모델과 지금 삼 세대 모델의 그 고장력 강판이라든가 철제 사용 비율을 이렇게 명시를 해놓은 이런, 어, 정보 공개 책자가 있습니다. 요거, 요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전 세대와 삼 세대 이쿼녹스의 그 고장력 강판 비율의 증감을 이렇게 공개를 한 이런 책자고요. 그리고 이 사진을 한번 또 보시죠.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면은 삼 세대 이쿼녹스의 그 들어간 철제에 대한 그 세부 사항을 여기에 공개를 해 놨습니다. 뭐 보통 보면은 뭐 마일드라는 것은 뭐 연성, 약간 그 부드러운 철제, 그 뭐 외피에 들어가는 그런 철제를, 어, 말하는 것이겠고요. 그리고 이 bake라고 쓴 이 철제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제 담금질 처리를 해서 열, 어, 경화를 시켜서 최대한 그 강성을 높인 그런 철제를 말하는 거고, 그리고, 어, 에이치에스엘에이라고 그러죠. 그 High Strength, 어, Low Alloy 뭐 스틸 뭐 이, 이래가지고 이게 <laughs> 그거의 약자인데, 보면은 이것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라고 그럴까요? 고강도 저합금, 저합금 강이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근데 이제 에이치에스엘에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은 뭐 dual phase라는 것이 보이죠. 그리고 multi phase라는 것이 보이죠. 이것도 다 어, 고강도 합금강을 그 의미하는 것입니다. 뭐 요거에 별개의 차이는 없지만은 아무래도 이 에이치에스엘에이 같은 경우에는 고강도 합금강보다는 인장 강도가 상당히 그 업그레이드된, 어, 그러한 강성 있는, 어, 이제 철재고요. 그리고 이 옆에 보면은 multi phase하고 그다음에 dual phase 이 합금강 같은 경우에는 이것 또한 같은 종류의 철재이긴 하지만은 성능이 업그레이드된, 뭐 이것 또한 그 인, 인장 강도를 상당히 높인, 어, 그런 철재, 어, 철재입니다. 기타 뭐 여러가지 그 철재에 대한 그런 세부 사항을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이제 나누긴 했지만, 그 다른 제조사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정보 자료, 뭐 이쿼녹스에는 이런, 이러한 자료를, 이러한 철, 이러한 철강이 들어있어, 이러한 금속을 섞어놨어, 뭐 라고 이렇게 공개한 책자가 있는지 저는 잘, 어, 못 봤습니다. 뭐 제가 쉐보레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새 사람이라서 이런 것이 눈에 띄는지 몰라도 저는 뭐 다른 타 제조 브랜드사의 정확한, 어, 이러한, 어, 강성 비율, 그 철재, 어, 조합 비율을 본 적은 없습니다. 어쨌든 공개는 공개죠. 이 공개의 개념이 어느 정도까지인지 모르겠지만은 이 공개하는 이, 이 정도면은 공개한 거 아닌가, 아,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또 어떤 이분께서 또 어떤, 어, 글을 올리셨냐면은 이 쏘렌토와 이 이쿼녹스에 관한 <laughs> 어, 글을 올려주셨어요. <coughs> 아, 보면은 제가 그 영상에서 그 이쿼녹스와 쏘렌토의 그 강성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다고, 어, 그러더군요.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저는 북미에서 양산된 이쿼녹스와 북미에서 양산된 쏘렌토를 저는, 어, 비교한 적은 없고요. 제가 얘기한 것은 북미 기준으로 양산돼서 수입된 이 이쿼녹스와 국내 기준으로 양산된 쏘렌토의 강성이 과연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가, 그것이 궁금하다라고 얘기했을 뿐 비교한 것은 <laughs> 아닙니다. 과연 어느 것이 강할까라는 궁금한 것을 아, 얘기했을 뿐입니다. 참고로 이분이 정확한 수치를, 어, 제시하면서, 어, 말씀을 하셨어요. 북미에서, 어, 충돌 테스트를 했다. 근데 쏘렌토는 만 구천백육 파운드의 충격을 버텨냈고, 그리고 이쿼녹스는 만 팔천백구십육 파운드를, 어, 버텨냈다. 어느 차가 더 강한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이제 하셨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러분, 이쿼녹스는 그 이전 세대 모델은요, 그 트래버스만큼 상당히 큰 차체를 가진 그런 차였는데, 지금 이 이천십팔 년형 삼 세대 모델로 이 개비하게 되면서 차체 경량화를 하기 위해서 이 downsizing을 했죠. 차체 downsizing도 했고 엔진 다운, downsizing도 했습니다. 경량화를 뭐 목표로 하기 위해서. 그래서 최대한 그 기가스틸이라는 철재를 사용해서 최대한 금속도 가벼운 철재를 이제 사용을 하게 된 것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급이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쏘렌토가 이쿼녹스보다 훨씬 더 차체가 크죠? 그리고 쏘렌토가 이쿼녹스보다 훨씬 더 차체가 무겁습니다. 그러면 크고 무거운 차가 같은 속도로 충돌을 받았을 때 충격을 더 받겠습니까? 덜 받겠습니까? 작은 차, 작은 차, 가벼운 차보다 같은 속도로 달렸을 때 무겁고 덩치가 큰 차가 더 많은 충격을 받겠죠. 그러면 당연히 더 큰 충격을 받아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더구나 북미 충돌 안전 테스트에서 말이죠. 이것은 차급에 맞게 비교를 하시는 것이 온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큐엠식스라든가 차라리 투싼이라든가 뭐 이런 차와 좀 비교를 했다면 그나마 좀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아, 보면은 이쿼녹스보다 덩치도 크고 이쿼녹스보다 더 무거운 차의 그 충돌, 차가 충돌을 더 많이 버텨냈다, 더 많은 충격의 힘을 버텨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큰 차, 무거운 차가 더 큰 충격을 받아내게 만드는 것이 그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이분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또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Small overlap crash test를 했다. 그걸 우리말로 하면 정측면 테스트, 정측면 충돌 테스트를 한 것이죠. 여기서 보면은 쏘렌토는 G 등급을 어, 받았다. 여기서 G라는 것은 good이죠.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표현하자면 우수하다라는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쏘렌토는 우수하다라는 G 등급을 어, 받았는데 이쿼녹스는 과연 G 등급을 받았냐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상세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 영상에서도 이 사진을 캡처해서 여러분께 올렸는데, 이 정측면 테스트를 이제 하면서 약간 요 부분을 보시면 이 조수석 그 승차자 그 인형이 그 발목이 꺾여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그 발목에 타박상을 입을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라는 권고를 받았지만, 여러분들 이거 보십시오. G 등급을 어쨌든 어, 받았습니다.
그리고 디엠 팔공팔과 디엠 공팔과 비교를 했어요. 소나타 디엠 공팔. 그거 보면은 소나타 디엠 공팔 같은 경우에는 아, 가장 이상적인 그 small overlap crash test를 했죠. 이 비껴치기라고 그러죠. 우리나라로 비껴치기. 이 비껴치기는 원래 이런 식으로 이제 비껴치기가 <laughs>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쿼녹스 그 제가 이쿼녹스를 무조건 다 칭찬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보면은 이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옛날에 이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런 식으로 과하게 이렇게 구십 도 각도로 어, 충, 충격이 벗어나면 안 된다. 너무 강한 것도 좋지만 지나치게 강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꺾어지게 됩니다. 이 정측면 테스트의 그 환경은요, 고속도로 주행 시 측면 충돌을 받았을 때 차가 옆으로 꺾어지느냐 안 꺾어지느냐, 운전자의 안전을 확보하느냐, 조수석의 운전자, 아, 조수석 탑승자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느냐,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바로 small over, overlap crash 어, test입니다. 왜 보면은 원래 비-, 말 그대로 비껴치기예요. 이렇게 사, 살짝 충돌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비껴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쿼녹스처럼 구십 도로 이렇게 충돌해서 꺾어지게 되면은 나중에 다른 차선에서 오는, 달려오는 차와 충돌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으니 이것은 이제 안 좋은 그런 거죠. 뭐 이쿼녹스는 그 요런 아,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쿼녹스 뭐 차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아, 이거 너무 강한 것도 안 좋아 라고 <laughs> 이렇게 표현하시는 아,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은 제가 인정을 하겠습니다. D, 소나타 디엠 공팔의 비껴치기는 이쿼녹스가 확실히 어, 디엠 공팔을 따라잡지 못한 것은 어, 이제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그 옛날에 제가 말리부 강성을 얘기하면서 이 세, 말리부 세공타공 그 영상을 제가 이렇게 어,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말리부가 이렇게 튼튼하다라는 것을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었는데, 보면은 이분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원래의 이 영상의 컨셉은 엘에프 소나타와 비교하는 것이었다. 그래서 똑같은 환경, 말리부의 타, 타격, 타, 세공에 타격을 하고, 그리고 엘에프 소나타의 그 세공을 타공을 해서 이 비교, 이 비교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오히려 엘에프 소나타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서 엘에프 소나타의 그 촬영 영상을 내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아니 이 근거가 <laughs> 어디서 나오는 것인지 그 출처를 어, 알 수가 없네요. 그냥 어디서 들으시고 하신 말씀인지 본인이 어디서 뭐 그 영상 제작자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것은 온당한 그 발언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쉐보레 측에서 말리부의 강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말리부를 타공해서 말리부의 강성을 측정을 하고, 그리고 현대 엘에프 소나타를 가지고 와서 똑같은 조건으로 타공을 해서 해서 만약에 엘에프 소나타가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이것을 소비자들에게 보여주게 되면은 어 여러분 이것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게 법적인 문제가 생긴 거, 생기는 것이죠. 제조사가 타 제조사 브랜드의 제품을 비난하는 그런 효과가 생기게 되는데, 과연 이러면은 공정거래법상 이것이 과연 온당한 처사가 되겠습니까? 이게 보면은 상당히 뭐라고 그럴까요? 공정거래법상 무리가 가는 일이죠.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이죠. 어느 경영진이 이러한 그 반발성, 반발을 이렇게 감수하면서 법적인 문제를 감수하면서 뭐 이런 거를 추진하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만든 차 이 정도 강성을 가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정상적이지, 타 제조 브랜드사의 차를 가져와서 이거 봐, 우리 차가 더 강해, 얘네, 얘네 차 봐, 별거 아니잖아, 이렇게 이런 의도로 씨에프를 제작한다면 이것은 법적으로 상당한 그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감수하면서 이런 영상을 올리려고 했겠습니까? 경영진이. 여러분, 하나의 씨에프를 올리는데 경영진의 허락을 받고 그 다음에 재가를 받고 나서 이런 영상을 올릴 텐데, 만약에 경영진이 이것을 허락해서 이 영상, 이런 영상, 상대방 그 상대 제조 브랜드사의 차를 비하하는 그런 영상을 올리겠습니까, 여러분? 아, 그건 아니겠죠. 왜 이런 무리수를 두면서 영상을 제작을 하려고 했겠습니까? 이 말씀은 출처가 상당히 불분명한 어, 그러한 어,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요, 아, 이 댓글을 보고 이 상당히 좀 뭐라 그럴까 <laughs> 마음이 좀, 어, 상당히 좀 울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어, 쉐보레에서도 이런 걸 공개했다, 쉐보레에서도 이런 걸 했다라는 것을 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제가 오늘 어, 이 영상을 어, 올립니다. 어쨌든 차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음식과 같은 어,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서로 똑같은 혀를 가지고 있지만, 똑같은 코를 가지고 있지만 느끼는 거는 서로 다 제각각 아닙니까? 그래서 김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laughs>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샐러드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어, 여러 가지 스타일의 사람이 있듯이 차도, 차에 대한 감성도 좀 사람마다 다 틀린 것 같습니다. 제가 쌍용차 말씀드렸지만은 쌍용차가 요새 많이 등한시하는, 등한시받는, 어, 이제 그런, 어, 풍조가 있, 있긴 하지 않습니까? 그런 와중에서도 쌍용차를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고, 쌍용차가 안 좋다 안 좋다 해가지고 코란도를 사신 분이 쌍용차가 뭐가 안 좋아 하면서 코란도의 주행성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그런, 어, 영상도 봤습니다. 보면은 입맛이 다 제각각인 것이죠. 서로의 그 자동차의 그 감성에 대한 그 감성을 좀 존중을 해주는, 어, 그런 문화가, 아, 됐으면, 어, 좋겠습니다. 모든 차가 다 좋을 수는 없죠. 모든 차가 다 내 마음에 들 수는 없습니다. 서로 각자의 그 감성을 존중하는, 어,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봅니다. 제가 오늘 최대한 자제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는 타 제조 브랜드사의 그 차에 대한 그 <laughs> 그러한 것은 가급적 얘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 너무 무섭습니다. 아, 이게 유튜브 세계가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로지 이제 쉐보레나 뭐 이래 기타 관련된 그런 차량에 대해서만, 어, 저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아, 잘 지내시고요. 아, 저는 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좀 영상이 좀 길어졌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 여러분, 어, 한 주간 잘 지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